Attention all flight crew members, flight is go for launch.
It's been just over a month since Flight 5. Goal is to get that turnaround time down to hours.
We have liftoff. Stage separation.
30 seconds of pitch position.
Booster offshore by the
Tune in and watch the ship fly around planet Earth.
Relight demo startup and shutdown.
Starship is at 100 kilometers altitude. Flaps now have control of the vehicle. Starship has started the subsonic belly flop. Starship has landed.
1편에서 우리는 일론의 한 문장을 구조로 읽었습니다. 위성이 아니라 AI 인프라의 위치 문제였고 기술이 아니라 비용 구조의 재설계 가능성이었습니다. 일론의 글은 트윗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트윗은 산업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 차이를 가르는 건 단 하나예요. 경제성. 우주가 더 싸지는 순간 농담은 끝납니다. 자, 이제 2편에서는 숫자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할 것은 단 세 가지입니다. 첫째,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돈의 규모는 얼마나 커지는가? 둘째, 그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가? 전기와 냉각이라는 병목입니다. 셋째, 우주라는 무대가 그 병목을 정말 구조적으로 바꿀 수 있는가? 다시 말해 오늘의 질문은 이겁니다. 이건 멋있는 이야기인가? 아니면 돈이 움직일 이야기인가? AI가 땅을 떠날 때 비용 구조는 어떻게 뒤집히나? 결론부터 말하면 이 논쟁의 본질은 위성이 아니라 AI 인프라의 비용 곡선입니다. 먼저 AI 데이터센터 인프라에 들어가는 투자 규모부터 보겠습니다. 맥킨지 분석에 따르면 2030년까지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누적 자본 지출은 약 6조 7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 가운데 대부분인 약 5조 2천억 달러가 AI 연산을 처리하기 위한 인프라 확충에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나머지 약 1조 5천억 달러는 기존 IT workload를 유지 확장하는 데 쓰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AI는 더 이상 소프트웨어 산업이 아니라 콘크리트, 구리, 전력망, 냉각 설비를 먹고 자라는 물리적 산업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시선을 연 단위로 실제 돈이 얼마나 쓰이고 있는지로 옮겨보겠습니다. IoT 애널리틱스가 2025년 11월에 정리한 전망에 따르면 오늘날 전 세계에서 데이터 센터를 유지 확장하기 위해 매년 투입되는 자본과 운영 지출은 이미 약 2,900억 달러에 이릅니다. 여기에는 서버 같은 IT 장비뿐 아니라 전력 설비, 냉각 시스템, 건물과 같은 물리적 인프라까지 모두 포함되죠. 이 보고서는 이러한 연간 지출 규모가 2030년에는 1조 달러 수준까지 커질 수 있다고 봅니다. 즉, 연간 1조 달러짜리 산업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니라 이미 일정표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지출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전기 냉각입니다. 미국 에너지부 산하 국립재생에너지연구소는 데이터 센터 에너지 소비 중 냉각이 최대 40%에 이를 수 있다고 정리합니다. 맥킨지도 유사하게 냉각은 데이터 센터 에너지의 약 40%라는 프레임을 반복합니다. 여기서 짚어야 할 핵심은 하나죠. AI가 점점 더 고밀도로 집적될수록 전체 비용 구조에서 냉각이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커진다는 점. 이는 AI 인프라 경쟁의 병목이 더 이상 GPU 성능 그 자체에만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경쟁의 중심은 점차 연산 장치에서 벗어나 그 연산을 지탱하는 전력 공급, 냉각 방식, 그리고 이를 수용할 부지로 이동하고 있죠. 이 맥락에서 우주 데이터 센터가 노리는 1차적인 타깃은 매우 분명합니다. 그건 AI 인프라 운영비 가운데서도 가장 가혹한 두 항목, 즉 전기와 냉각을 물리적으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처리하려는 시도입니다. 지상에서는 냉각을 하기 위해 다시 전기를 소모해야 하죠. 팬을 돌리고 chiller를 가동하고 펌프와 냉각탑을 통해 열을 밖으로 밀어내는 모든 과정이 추가적인 전력 소비를 전제로 합니다. 즉 열을 식히기 위해 또 다른 에너지를 태우는 구조인 셈이죠. 반면 우주에서는 상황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공기가 없는 진공 환경에서는 바람을 이용해 열을 빼앗는 대류 냉각 자체가 성립하지 않죠. 대신 열은 오직 하나의 경로로만 빠져나갈 수 있는데 그건 바로 적외선 형태로 방출되는 복사입니다. 이 때문에 우주에서는 팬이나 냉매보다 방열판의 면적과 설계가 냉각 성능을 좌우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방식이 냉각 비용을 완전히 0으로 만들어준다고 말하기보다는 냉각을 위해 다시 전기를 태우는 구조 자체를 줄이는 방향성을 제공한다는 데 있습니다. 비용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비용이 발생하는 메커니즘을 바꾸는 겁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숫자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미 살펴본 수치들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데이터 센터에 투입되는 자본은 누적 기준으로도 연간 흐름 기준으로도 빠르게 팽창하고 있으며 그 팽창의 압력은 점점 전력과 냉각이라는 물리적 한계로 수렴하고 있죠. 다시 말해 AI 인프라의 비용 구조는 더 이상 얼마나 좋은 칩을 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연산을 감당할 물리적 환경을 어디에 어떻게 마련하느냐의 문제로 이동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때문에 우주로 1%만 이동해도와 같은 표현은 투자 언어로는 공허할 수 있죠. 그러나 연간 지출 규모가 조 단위로 커지는 인프라 산업에서 전력과 냉각이라는 병목을 구조적으로 다른 방식으로 처리하려는 시도가 등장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그 순간 이 논의는 더 이상 비전이나 공상에 머물지 않게 될 수 있죠. 비용이 어떻게 발생하고 어디서 누적되며 어떤 지점에서 꺾일 수 있는지를 다시 그리는 문제, 즉 AI 인프라의 비용 곡선을 재설계하는 투자 논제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스타십 발사 비용 200만에서 300만 달러. 이것은 현재 가격표가 아니라 일론이 여러 차례 언급한 목표치 비전에 가깝습니다. 이 숫자는 팩트라기보다 트리거입니다. 이 목표에 근접하기만 해도 우주 기반 인프라의 경제성 논쟁은 급격히 현실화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주 데이터 센터의 잠재적인 시장 규모는 지금 당장 몇 조 달러로 결론 낼 수 있는 항목이 아닙니다. 하지만 2030년까지 CAPEX 6조 7천억 달러, 2030년 연간 1조 달러 규모, 그리고 냉각 부문이 에너지의 40%라는 숫자들은 이 아이디어가 왜 농담이 아닌지를 설명하기에 충분합니다. 여기까지의 숫자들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AI 인프라는 이제 칩의 문제가 아니라 전력, 냉각, 부지라는 물리적 한계의 문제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주 데이터 센터라는 발상은 성공 여부를 떠나 이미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비용 곡선을 다른 방식으로 그릴 수는 없는가? 다음 편에서는 의도적으로 관점을 뒤집겠습니다. 왜 이 아이디어가 틀릴 수 있는지, 어디에서 비용과 리스크가 다시 튀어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경계해야 할 지점을 다루겠습니다. 의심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12월 17일 김태성 올림.